역대하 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육백칠십 쪽에 있습니다. 역대하 십일 장의 말씀, 우리 오늘도 드라마 성경으로 함께 읽어갑니다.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모으니 택한 용사가 십팔만 명이라. 이스라엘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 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에 속한 모든 이스라엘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던 길에서 되돌아왔더라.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살면서 유다 땅에 방비하는 성읍들을 건축하였으니 곧 베들레헴과 에담과 드고아와 벳술과 소고와 아둘람과 가드와 마레사와 십과 아도라임과 라기스와 아세가와 소라와 아얄론과 헤브론이니 다 유다와 베냐민 땅에 있어 견고한 성읍들이라. 르호보암이 그 방비하는 성읍들을 더욱 견고하게 하고 지휘관들을 그 가운데에 두고 양식과 기름과 포도주를 저축하고 모든 성읍에 방패와 창을 두어 매우 강하게 하니라. 유다와 베냐민이 르호보암에게 속하였더라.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 돌아오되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숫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친히 제사장들을 세움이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그러므로 삼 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삼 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르호보암이 다윗의 아들 여리못의 딸 마할랏을 아내로 삼았으니 마할랏은 이새의 아들 엘리압의 딸 아비하일의 소생이라. 그가 아들들 곧 여우스와 스마랴와 사함을 낳았으며 그 후에 압살롬의 딸 마아가에게 장가들었더니 그가 아비야와 앗대와 시사와 슬로밋을 낳았더라.
르호보암은 아내 열여덟 명과 첩 예순 명을 거느려 아들 스물여덟 명과 딸 예순 명을 낳았으나 압살롬의 딸 마아가를 모든 처첩보다 더 사랑하여 르호보암은 마아가의 아들 아비야를 후계자로 세웠으니 이는 그의 형제들 가운데 지도자로 삼아 왕으로 세우고자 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이 지혜롭게 행하여 그의 모든 아들을 유다와 베냐민의 온 땅 모든 견고한 성읍에 흩어 살게 하고 양식을 후히 주고 아내를 많이 구하여 주었더라.
아멘. 오늘도 기도하며 한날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만 예배하는, 주님만 바라보는 은혜 가운데 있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십육 절 마지막에 있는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이 말씀 제목 삼아서 함께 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르호보암 왕의 업적과 이야기들을 오늘 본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기서는 제사장 에스라는 이 역대기, 연대의 역대기를 기록하는데 그 기준이 아주 분명합니다. 어떤 기준이냐 하면 왕과 백성들이, 이 왕과 백성들이 세트가 돼서 하나님 앞에 잘 경외하고 예배할 때에는, 순종할 때에는 축복과 번영의 시대를 맞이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또 왕이든지 백성이든지 타락하거나 불순종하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면 고통과 질고가 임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너무나도 쉬운 공식이에요. 우리의 삶 속에도 뭐 다 백 퍼센트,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백 퍼센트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우리의 삶 속에도요, 물론 하나님의 연단의 과정도 있어요. 그게 어느 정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많은 부분에 연단하는 부분도 있지만 하나님 사랑하는 자에게는 번성과 형통함을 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서 떠나 있는 자들, 그럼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징계하시는, 그것도 하나님의 사랑이죠. 어떻게 보면 징계도 하나님의 사랑이기도 한데, 역대기 기자는 그런 관점에서 역사를 기술하고 있어요. 기준이 분명해요. 왜? 지금 이 역대기서는 포로로, 포로 생활에서 돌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여주면서 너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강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다시 불순종하면 망하는 거야. 질고를 당하는 거야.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서 있고 순종하면 다윗의 때처럼, 솔로몬의 때처럼, 솔로몬 초반부의 때처럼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이야기가 있어. 이 얘기를 오늘도 읽은 십일 장 말씀에서 하고 있는 거죠. 자, 보세요. 역사의 주관자는 누구라고요? 이 역대기서에 보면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러니까는 일 절 시작할 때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족속. 르호보암은 남유대 왕입니다. 솔로몬, 솔로몬까지 통일왕국 시대가 지나가면서 나눠지죠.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왕이, 우상숭배 많이 했던 여로보암 왕이, 그 다음에 남유대는 르호보암 왕이 통치를 합니다. 어, 이 여로보암 왕은 뭐 북이스라엘 우상숭배를 참 많이 했는데, 어, 이 남유대는 여기 오늘 지금 나오는 것처럼 남유다, 유다라고 그러잖아요. 유다와 베냐민 지파, 이 두 지파가 묶여서 이 대 십으로 존재하는 거예요. 북이스라엘과 남쪽 유대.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어, 그 르호보암이 계획하는 게 뭐냐? 일 절 르호보암의 계획이 뭐냐 하면 용사 십팔만 명이라 이스라엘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자, 분열 왕국입니다. 어, 르호보암이 군사들을 모아가지고 북이스라엘을 점령해서 나라를 회복하겠다, 통일왕국을 다시 이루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계획을 무산시키는 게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자, 이 절 볼까요? 스마야라고 하는 선지자에게 하나님 뭐라고 그러시냐 하면, 어, 사 절을 보죠. 사 절 뭐라고 이르시냐 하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한지라. 하나님께로부터 났단 말이에요. 우리 지난번에 십 장 말씀 보면서 말씀 봤죠. 하나님께로부터 났어요. 왜? 솔로몬이 마지막에 이 우상숭배도 하고 자기의 힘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는데, 지혜를 구해서 하나님이 주셔서 하셨는데, 이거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기억하라라고 하는 말씀이 참 많이 나오죠. 신명기. 요즘에 제가 신명기 말씀 가지고 주일날마다 강의하고 있는데, 신명기를 읽으면 기억하라라고 하는 단어가 참 많이 나와요. 물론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광야를 지나면서 있었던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리마인드 시키면서 기억해라. 우리가 요즘에 어, 이 코로나 시대 뭐 엔데믹 이제 좀 바뀌어서 어제서부터 그래도 다 마스크 쓰고 다니시더라고요. 길에서 보니까 마스크는 외부에서는 써, 쓰지 않아도 된다. 이제 조금씩 풀릴 것 같지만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아니, 코로나 알타가 지나갔어 이게 아니라 기억해야 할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신명기에 보면 기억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을 잊어버리면 낭패 보지 않습니까? 정말 중요한 것은 기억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기억력이 약해져서 그게 속상하잖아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잊지 말아야 되죠. 정말 잊지 말아야 될 게 신명기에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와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오늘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이 하나님께로부터 났다. 너희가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을 버렸기에 하나님 그 나라를 찢어서 흩으신 건데 그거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거니까 너희가 올라가서 너희 형제들과 싸우지 마라. 이 말씀이에요.
그게 역대기 기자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나라가 분열된 것도, 가정에 어려움이 있는 것도, 어, 왕과 백성이 세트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 잘 경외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다. 하나님이 그거 기억하라고 그랬는데 그거 잊지 아니하고 잘 살아가면 되는데, 하나님이 아무리 인간이 힘을 모아서 십팔만 군사들을 모아서 북이스라엘과 어, 거기 점령해서 하나가 되려고 해도 하나님이 무산시키시고 돌아가라. 이건 나, 나로 말미암아 된 거야. 하나님을 거스를 수 있는 사람은 없잖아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무슨 말이 있습니까? 예? 주님이 닫으시면 열 자가 없고 주님이 여시면 닫을 자가 없어요. 예? 하나님을 이길 자가 없는 거예요. 그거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무산시켜요. 남왕국 북왕국으로 분열됐던 것이 결국은 하나님에게서부터 난 것이다. 이 역사의 기록에 분명하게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르호보암의 정책들이 나옵니다. 오 절서부터 십이 절까지 보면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성읍들을 건축하고 강하게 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성읍들의 이름이 쭉 육 절서부터 나옵니다. 그리고 성읍들을 더욱 견고하게 해서 지휘관들을 두고 양식과 기름과 포도주를 내려주고 십이 절 모든 성읍에 방패와 창을 두어 매우 강하게 하니라. 유다와 베냐민, 베냐민이 르호보암에게 속하였더라. 예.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것들이 이제 십삼 절에서부터 나옵니다. 이제 성읍은 더욱 견고하게 할 수 있어요. 그 뭐 왕이니까 지휘관도 파송하고 양식도 공급해 줄 수 있죠. 그런데 문제가 있는 게 있는데 여기 십삼 절을 한번 보죠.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로 돌아오되, 왜 돌아왔냐 하면 해고를 당했어요. 해임당했어요. 십사 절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제사장은 말 그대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직임들이에요. 그런데 여로보암 왕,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왕이 그 아들들이 다른 제사, 자기들이 드리는 우상숭배 제사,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제사장들을 다 해임해서 지금 유다와 예루살렘으로 흩어져 내려왔어요. 그리고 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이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다른 제사를 여로보암이 드리려고 제사장들을 세웠지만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하는 자가 있더라는 거예요. 자, 십육 절, 오늘 제가 제목 삼은 말씀인데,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시대가 암울해지고 어두워져도요, 깨어있는 종들이 있어요. 깨어있는 종들. 시대 따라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코로나 시대, 야, 잘 됐어. 이참에 뭐 이게 더 편하네. 예. 그러다가 신앙 다 잃어버려요. 길도 잃어버리고 신앙도 잃어버리고 믿음도 잃어버리고 자기 정체성도 잃어버리고. 예. 길을 잃어버리면 정체성 잃어버려요. 예를 들어서 버스 운전사가 난 부산까지 운전해서, 예? 버스 운전사가 나는 승객들을 모시는 목적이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부산 가는 게 목적인데 길을 잃어버려요. 목적을 잃어버려요. 그럼 어떻게 돼요? 다 망하는 거예요. 다 망하는 거예요. 어디 가야 될지 모르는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예? 내가 부산까지 인도해야 되는 어? 버스 드라이버인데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길도 잃어버리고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뭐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즉 그 상황이에요. 우리가 살면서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내가 누군지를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에요. 종들이에요. 종이 해야 할 일을 잃어버리면 교만해져요. 자기가 종인데 부름받아서 잘 섬기라고 했는데 제사장들이 잃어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다 잃어버린 건 아니에요. 여기에 보니까 오늘 말씀 속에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자기의 명, 자기의 목적과 자기의 정체성과 자기가 해야 할 명분을 아는 사람은 여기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예, 왔어요. 그들과 더불어서 잘 행합니다. 십칠 절. 그러므로 삼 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삼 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습니다. 열왕기서에 보면 다윗의 길로 행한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삼 년밖에 안 해. 이게 변질되지 말아야 되는데 문제가 이게 삼 년만 어, 섬기는 거예요. 신앙의 노선, 다윗의 길로 솔로몬의 길로, 이거는 신앙의 노선이 반듯했다는 거예요. 솔로몬 초반 초기의 순수한 열정을 가지고 다윗의 길로, 솔로몬의 길로. 솔로몬도 나중에는 노, 노후에는 조금 문제가 생겼었지만, 음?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문제는 이 삼 년 반이, 삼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문제인데 끝까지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예배하면 되는데, 이렇지 않으면 이 삼 년만, 이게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십이, 내일 볼 말씀이지만 보세요. 이 십이 장 일 절 한번 보세요. 내일 볼 말씀이지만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하여짐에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제가 세트 얘기를 하는데, 왕하고 백성들은 이게 묶여있는 거잖아요. 왕도 잘해야 되고 백성도 잘해야 돼요. 나라가 번성하려면 왕만 잘해도 안 되고 백성만 잘해도 안 돼요. 같이 묶여있단 말이에요. 가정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부인만 잘하면 되겠어요? 남편도 잘해야지. 예? 남편만 잘하고 부인은 개떡, 그런 가정은 없겠지만 그렇게 살면 안 되잖아요. 예? 부모만 잘하고 애들 막 나가면 안 되잖아요. 그건 콩가루 집안이라고 그러죠. 콩가루 집안. 같이 잘해야죠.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왕과 백성이 같이 잘해야죠. 하나님 잘 섬겨야죠. 그런데 잘 섬길 때에는 오늘 말씀에 뭐라 그래요? 강성하게 하였으니, 십칠 절에는 그렇게 나오는데 내일 일 장 말, 십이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예, 버리고 온 백성이 그 왕을 따랐더라. 예. 근데 참 이상한 거는 좋은 거는 빨리 안 배우고 나쁜 거는 빨리 배웁니다. 나쁜 소문은 빨리 퍼지고요. 좋은 소문은 잘 안 퍼집니다. 참 이상하죠? 예, 그게 마귀, 공중권세 잡은, 예, 마귀의 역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되는 건데 여기 오늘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을 둔 자가 있었다는 거예요. 다 우상숭배하는 제사장들로 전락해버리는 게 아니라 예루살렘을 찾아온 이들이 있었어요. 예, 하나님 앞에, 그들의 조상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자 하는 제사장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과 더불어서 예배할 때 삼 년 동안은 하나님 더 강성하게 하셨다. 왜? 이유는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습니다. 깨어있을 때. 그러니까 역대기 기자가 보여주고자 하는 의도가 여기에 있습니다. 다윗의 길로 일관된 충성심을 가지고, 솔로몬의 길로 초기에 순수한 열정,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를 사모하면서 갈 때 강성하였더라. 순종은 번영과 견고함을 주지만 불순종, 하나님을 버리고 불순종할 때에는 멸망과 위기가 찾아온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줘요. 근데 꼭 이걸 맛봐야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답답한 거는 성경은 틀린 게 없다고 하나님 말씀을 일 점 일 획도 변함이 없습니다 고백하면서도요, 성도들이 그 믿음이 없음이 그겁니다. 꼭 위기에 가봐야 깨닫고 돌아오는 사람이 있어요. 누가 잘하는 겁니까? 선생님 말씀 잘 듣고 학생의 모범적인 학생의 모습을 갖는 학생이 잘하는 베스트죠. 꼭 안 들어보고 매 맞고 돌아오면 그게 좋아요? 그거 안 했는데 하나님은 말씀을 분명하게 해주시는데 문제는 우리에게 있어요. 그 말씀을 안 믿어. 안 믿으면 일단 당하고 와야지 뭐 할 수 없죠. 뭐. 그러고라도 돌아오면 다행인데 돌아오지 않는. 근데 하나님은 참 제가 이렇게 보면 목회하면서 보면 성령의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거는 그 자리를 떠나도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는 돌아오게는 하세요. 대부분. 그것도 다는 아닌 것 같은데 대부분 하나님이 돌아오게는 하시는데 맞고 돌아오면 그것도 아픔이 있잖아요. 흔적이 있잖아요.
그 얘기예요. 예. 왕실이 번영하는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솔로몬 길로 다윗의 길로 행할 때 왕실이 번영해서 십팔 절서부터 보면, 예, 이 처첩도 여러, 이게 타락의 또 원인이 되는데 처첩도 여럿 두는데 그 가운데에서도 여기 사랑하던 아내 있었죠. 마아가의 아들 아비야를 후계자로 세웠다. 마가야, 마가야를 마가야, 르호보암이 마가의 아들 아비야를 후계자로 세웠으니 이십이 절에 나오는데 이 처첩들이 많은 가운데에서도 마가야를 특별히 사랑해서 그의 아들 아비야를 후계자로 이미 정했기 때문에 왕위 계승에 대한 분쟁들이 조금 지워지는 이야기들도 나옵니다. 예, 이것도 참 다행이기는 한데 어쨌든 예, 처첩을 많이 둬서 나중에 또 계속해서 분쟁이 일어나는 타락상의 모습들을 보여주는 이야기들이 나오죠. 음. 우리는 분명하게 살아야 돼요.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죄는 멀리하고, 그, 어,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죄는 그 모양이라도 어, 우리가 취하지 말고, 예, 그 다음에 늘 이렇게 기도하는 분들, 하루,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분들은 살아가면서도 늘 우리는 머릿속에 주님을 인식하고 내 자리가 어딘지 정체성 분명하게 갖고 그리고 나아가면 돼요. 그럼 살게 하신 하나님, 번성케 하신 하나님, 도와주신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요. 그런데 자기 자리를 꼭 떠나 있으면, 예, 우리에게는 성령의 끈이 있기 때문에 도라는 오겠는데 고생하고 고통당하고 와요. 예, 그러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한 날도 살아갈 때요, 아, 내가 어떤 본분인지 내가 누군지를 분명하게 기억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누가 책임져 주시느냐? 일에 되어지는 것은 아무리 사람이 노력하려고 해도 나로 말미암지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아야 돼요. 르호보암 아무리 그거 자기가 힘으로 통합하려고 해도 이 일은 나로 말미암은 거니까 너희들이 할 수 없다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며 살면 돼요. 그게 복된 자리예요. 그래서 시편에는 시편 시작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해요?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될 자리가 있어요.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고. 이게 우리 복 있는 사람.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 이 복 있는 사람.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한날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고, 아, 이렇게 사는 게 복 있는 삶이구나. 알려주셨잖아요. 근데 알고도 안 하는 사람은, 알고도 안 행하는 사람은 더 나쁜 사람. 그렇죠? 알려주셨잖아요. 알려주셨으니까, 복된 길을 알려주셨으니까 복된 길 가면 복을 주시는 거죠. 영혼의 복도 주시고 육신의 복도 안위함을 주시고. 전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도 주님의 보호하심과 둘러주시는 팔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며 한 날을 시작합니다. 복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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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되게 하셔서 언제나 복 있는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승리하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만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시고 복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주님과 더불어 기쁨과 감사로 수놓으며 살아가는 믿음의 종들 삼아 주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아, 수술 받는 아, 우리 전자각 권사님 위해서 드려지는 감사 예물도 있습니다. 또 육 일에 딸 수술하는 것 좋은 결과 기대하며 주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도 있습니다. 지켜 보호하시고 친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손주들의 이름을 적어 소원의 예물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님께서 지혜와 명철과 믿음과 건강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귀한 일꾼으로 성장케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만 바라봅니다. 의지합니다. 소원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바라볼 때, 믿음의 길을 지키며 따라갈 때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확인하고 감사할 수 있는, 간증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삼아 주옵소서. 세상이 어둡다고 하나님 우리의 눈도 어두워지지 않게 하시고, 세상이 흔들린다고 우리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의지하며 주의 능력의 오른손 꼭 붙들고 달려갈 수 있는 거룩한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관계의 흐트러짐 때문에 믿음과 신앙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더 견고하게 세움받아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종들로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나중에 후회하는 일들 생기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 칭찬하시고 복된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종들로 세움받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